아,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MAVIC, 매빅 투 프로 가져왔습니다. 구성품은 단품이고요. 새 제품은 아니고, 어, 작년에 구입한 거 제가 중고로 구매를 했습니다. 원래는 MAVIC 에어 투 하고 매빅 투 줌 중에 하나를 사려고 한 일주일 넘게 계속 고민을 했었는데요. 아, 결국은 매빅 투 프로로, 어, 이 고민을 종식시켜 버렸죠. 아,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매빅 투 프로까지 오고 말았네요. 그러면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. 와우, 이게 바로 매빅 투 프로입니다. 본체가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조종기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각종 케이블들, 젠더들, 휴대폰 젠더들이 들어있고요. 요거는 설명서하고, 예, 충전 케이블, 어, 타입 C 케이블이네요. 뭐 이런 것도 들어있고요.
그리고 이거는 프로펠러 세트, 매빅 투 프로펠러 세트, Mavic 줌, 매빅 투 줌하고 다르게, 예, 하셀블라드 CMOS 일 인치 센서를 탑재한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전에 Mavic, Mavic 프로를 한 일 년간, 일 년 넘게 운영, 운영을 잘 했고요. 저는 이렇게 큰 기체가 좋더라고요. 안정성도 있고. 사실 이번에 Mavic 에어 투가 출시되면서 어, 엄청난 고민을 했어요. 원래는 Mavic 투 줌으로 가려고, 원래 Mavic 프로에서 줌으로 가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. 그러다가 이제 Mavic 투, 아니, 매빅 에어 투가 나온 거예요. 그래서 Mavic 줌, Mavic 투 줌하고 Mavic 에어 투하고 굉장히 고민을 했었어요. 그러다가 Mavic 투 프로가 저렴하게 이게 나온 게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요 녀석하고 인연이 닿아가지고, 어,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이게 이제 신품 가격이 백팔십육만 원이죠. 아, 후덜덜합니다. 지금 뭐 펜, 인스, 인스파이어하고 팬텀 포를 제외한, 예, DJI 제품 중에서는 가장, 어, 화질이 높은 그런 드론입니다. 음. 자, 이분이 이번에 이걸 주실 때 요거 하드 케이스도 같이 주셨더라고요. 그래서, 음, 여기다가 간편하게 기체를 이렇게 가지고 다닐 수 있습니다. 이렇게요.
그리고 또 이분이 요것도 태블릿 거치대, 어, 아이패드랑, 어, 테이블, 태블릿 피씨 거치할 수 있는 요 거치대도, 예, 같이 주셨어요. 자, 전원이 배터리가 오십칠 퍼센트 있네요. 그리고 열어서 손잡이를 끼고요. 그리고 전에 Mavic 프로에 사용했던, 예, 아이폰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요. 꽂고 매빅 에어 투를 사려고 여기 플라이에까지, DJI 플라이에까지 깔아놨었는데요. <laughs> 결국은 매빅 투 프로를 구매를 했기 때문에 기존에 매직, 매빅 프로를 사용할 때 썼던 DJI 고포 앱으로